나는 평생 수많은 장면을 보며 한 가지 진실을 확신하게 되었다. 인생은 거창한 결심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매일 내려야 하는 작은 선택들의 총합으로 결정된다는 사실이다. 사람들은 완벽한 때가 오기를 기다린다. 준비가 더 필요하다며, 조금 더 생각해야 한다며, 지금의 고통을 연장하는 선택을 스스로 하곤 한다. 그러나 나는 이렇게 단언한다. 완벽한 때는 평생 오지 않는다. 움직이는 자만이 길을 연다. 우리는 매일 3만 5천 번의 선택을 한다고 한다. 누구를 만날지, 무엇을 먹을지, 어떤 방향으로 인생의 키를 잡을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선택 앞에서 멈춰선다. 불안하기 때문이다. 실패하면 나락으로 떨어질까 두렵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말하고 싶다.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그 선택은 여러분의 가치를 조금 더 훼손하지 않는다. 한 번의 실패가 여러분을 실패한 사람으로 규정하지 않는다. 오히려 선택하지 않는 시간이 사람을 무너뜨린다. 젊은 시절 내게도 두려움이 있었다. 사업을 확장할 때, 새로운 산업에 진입할 때 누구보다 많은 비난과 조롱을 들었고 수백 번 실패라는 단어를 맛보았다. 그러나 나는 완벽한 계획을 기다리지 않았다. 움직이면서 배우고 시행착오 속에서 길을 찾았다. 그 과정에서 느낀 것은 단 하나였다. 완벽함은 목표가 아니라 함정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택을 미루며 자신을 보호한다고 착각한다. 하지만 그 보호는 곧 스스로를 가두는 감옥이 된다. 여러분이 고민만 하며 시간을 보낼 때 삶은 이미 여러분을 지나가고 있다. 세상은 여러분에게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는다. 대신 선택하는 사람을 원한다. 한 페이지를 더 읽는 선택, 한 걸음을 더 내딛는 선택, 두려움보다 용기를 선택하는 행동. 이러한 작은 움직임들이 쌓일 때 비로소 인생은 다른 궤도로 돌아선다. 나는 여러분이 스스로를 지나치게 비판하는 모습을 자주 본다. 아직 부족하다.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아직 때가 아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이미 충분하다. 지금의 모습 그대로도 안전하며 지금의 실력으로도 시작할 수 있다. 여러분을 쓰러뜨리는 것은 부족함이 아니라 미루는 습관이다. 인생은 거대한 한방으로 바뀌지 않는다. 작은 결정들이 쌓여 어느 순간 폭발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그 순간을 성공이라고 부른다. 하지만 나는 안다. 그 성공은 이미 오래전 작은 선택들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그러므로 오늘만큼은 두려움을 미루지 말고 작은 결정을 당장 하나 선택하라. 그 움직임이 여러분의 5년 뒤, 10년 뒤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을 것이다. 이것이 내가 평생의 경험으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원리다. 먼저 시작하라. 완벽함은 그 다음에 찾아온다. 나는 어느 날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진 적이 있다. 내가 지금 붙잡고 있는 것이 과연 나를 앞으로 보내고 있는가?
아니면 멈추게 하고 있는가? 변화는 항상 이 질문에서 시작됐다. 사람들은 변화를 두려워한다. 이유는 단순하다. 변화는 나를 시험대에 올리기 때문이다. 내가 가진 모든 허점을 드러내고 내가 믿어온 확신이 진짜인지 묻게 만든다. 그래서 대부분은 끝까지 붙들고 버티려 한다. 익숙한 실패를 선택하는 것이 낯선 성공보다 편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일찍 깨달았다. 버티는 것으로는 미래를 만들 수 없다. 멈춰있는 기업은 죽어있는 기업이며 멈춰있는 인간은 이미 어제에 갇힌 존재다. 그래서 나는 세상에 이렇게 말했다. 마누라 빼고 다 바꿔라. 세상이 깜짝 놀랐지만 나에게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문장이었다. 바꾸지 않으면 늙고 늙는다는 것은 곧 죽어가는 것이다. 나는 늘 불안했다. 성공이 아니라 멈춤이 두려웠다. 혁신은 번개처럼 오는 깨달음이 아니라 스스로를 부정하는 고통 속에서 태어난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완벽한 상태에서 혁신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함을 인정한 순간 비로소 움직임이 시작된다. 사람들은 내게 물었다. 왜 그렇게까지 바꾸려고 하느냐고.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지금의 삼성은 위기 덕분에 존재한다. 위기는 나를 단련시켰고 변화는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위기를 피하려고 했던 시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위기를 정면으로 끌어안자 길이 보였다. 혁신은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하루에 아주 작은 결심에서 태어난다. 어제와 똑같은 일을 하면서 오늘이 달라지기를 꿈꾸는 것만큼 어리석은 행동은 없다. 우리는 늘 변화를 원한다고 말한다. 하지만 정작 바꾸지 않는다. 왜냐하면 변화는 고통을 요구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고통은 변화의 대가가 아니라 성장의 증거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불안, 주저함, 혼란은 잘못된 신호가 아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증거다. 무엇보다 기억해야 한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그 단순한 문장을 나는 평생 붙들고 살았다. 나는 늘 스스로에게 말했다. 멈추지 마라. 의심하되 물러서지 마라. 변화는 고통처럼 보이지만 결국 너를 미래로 옮겨주는 유일한 힘이다. 인생은 바꾸는 사람의 것이다. 바꾸지 않는 자는 계속 과거에 머물 뿐이다. 나는 오래전부터 한 가지 사실을 누구보다 깊게 느끼며 살아왔다. 인간은 스스로를 속일 때 가장 빨리 늙는다. 변화하지 않는 이유를 합리화하고 지금의 현실을 운명이라고 받아들이는 순간 그 사람의 인생은 이미 멈춘 것이다. 나는 내 안에 그 정적이 가장 두려웠다. 성공보다 실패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아무 생각도 아무 움직임도 하지 않는 무기력이 두려웠다. 그래서 나는 끊임없이 나를 의심했다. 어제 한 결정이 정말 옳았는지, 익숙함에 기대어 판단한 것은 아닌지, 내가 가진 권력이 오히려 나를 무디게 만들진 않는지. 사람들은 나를 혁신가라 불렀지만은 나는 사실 누구보다도 불안한 사람이었다. 불안은 나의 약점이 아니라 나를 움직이는 연료였다. 불안이 사라진 날이 있었다. 그날 나는 깨달았다. 아, 지금 나는 위험한 상태에 있구나. 정적은 매혹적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안전한 듯 느껴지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안전함은 환상이고 혁신은 불편함 속에서만 살아있다. 그래서 나는 늘 스스로에게 말했다. 더 버려라. 더 부정하라. 너는 아직 멀었다. 자기 부정은 고통스럽다. 하지만 그 고통이 있어야만 새로운 생각이 들어올 자리가 생긴다. 많은 임원들이 내게 조언을 구하러 왔다. 그들은 늘 비슷한 말을 했다. 회장님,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말이 가장 위험한 말이라고 생각했다. 충분하다는 말은 변화를 멈추게 하고 멈춤은 결국 추락을 의미한다. 나는 그들에게 항상 똑같이 답했다. 지금이 가장 위험하다. 변화의 시점은 위기일 때가 아니다. 오히려 잘 나갈 때가 진짜 고비다. 모두가 칭찬할 때, 실적이 오를 때, 경쟁자가 보이지 않을 때, 그 순간에 혁신을 시작할 수 있는 사람만이 미래를 가진다. 나는 내 인생에서 수없이 깨졌다. 실패도 했고 비난도 들었고 스스로를 돌아보며 밤새 뒤척인 적도 많았다. 그러나 그 흔들림들은 모두 나를 더 깊게 만들었다. 흔들림 없이 단단해지는 법은 없다. 인생도 기업도 마찬가지다. 흔들릴수록 뿌리가 깊어진다. 그래서 나는 늘 선택을 미루지 않았다. 완벽하지 않아도, 준비되지 않아도 움직임이 멈추는 순간 위험이 시작되기 때문이다. 나에게 혁신은 거대한 선언이 아니었다. 아주 사소한 문장, 아주 작은 의심, 아주 미세한 불편함에서 출발했다. 그 작은 파동이 결국 기업을, 인생을, 그리고 한 시대의 문화를 바꾸어 놓았다. 변화는 거창한 의지가 아니라 작은 결심의 반복이다. 그리고 그 결심들은 언제나 불안에서 태어나지만 결국 미래를 향해 나를 데려간다. 나는 오늘도 스스로에게 묻는다. 너는 멈추지 않았는가? 나는 리더십이라는 단어가 거창한 명령이나 화려한 카리스마에서 만들어진다고 믿지 않는다. 진짜 리더십은 외로움에서 만들어진다. 누구도 대신 서주지 않는 자리, 누구도 책임을 나눠 가질 수 없는 그 자리에서 사람은 비로소 자신의 본 모습을 마주하게 된다. 나는 그 자리를 오래 견뎠다. 그리고 깨달았다. 외로움은 리더의 특권이 아니라 리더의 숙명이라는 것을. 사람들은 리더가 흔들리지 않는 존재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나는 흔들릴 때마다 더 강해졌다. 흔들림은 나에게 질문을 던졌고 질문은 나를 다시 만들어냈다. 내가 삼성의 수장을 맡았을 때 나는 누구보다도 무거운 침묵을 견뎌야 했다. 매일 쏟아지는 보고서 속에서도, 수백 명의 임원들 사이에서도 결국 마지막 결정은 내 손끝에서 내려왔다. 누구도 대신 책임질 수 없었다. 그 압박감은 때로는 숨을 막았다. 그러나 나는 그 순간들 속에서 어떤 이상한 힘을 발견했다. 결정의 무게는 사람을 부수기도 하지만 동시에 단련시키기도 한다는 사실이었다. 그래서 나는 결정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두려움보다 더 큰 두려움은 미루는 것이었다. 미루는 사람은 시간을 잃고 시간을 잃으면 미래를 잃는다. 리더는 미래를 잃는 순간 존재 이유를 잃는다. 나는 많을 것을 포기했다. 사적 감정, 편안함, 때로는 인간관계까지도. 리더가 된다는 것은 결국 자신을 비우는 과정이었고 비워낸 그 자리에 더 크고 무거운 책임이 채워졌다. 그러나 나는 이 과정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책임은 나를 괴롭혔지만 동시에 나를 키워주었다. 책임을 떠안지 않는 사람은 결코 성장하지 않는다. 어느 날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왜 끝없이 더 높은 기준을 요구하는가? 그때 나는 명확한 답을 찾았다. 리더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려는 존재여야 한다는 것. 그래야 조직도 함께 뚫고 나갈 수 있다는 것. 남들보다 더 많이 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깊게 보는 것이 중요했다. 리더는 빠른 사람이 아니라 깊은 사람이어야 했다. 리더는 먼저 앞장서는 사람이 아니라 먼저 책임지는 사람이어야 했다. 사람들이 나를 따라온 이유도 그 때문이었다. 나는 앞에서 이끌었지만 또한 뒤에서 모두의 짐을 함께 짊어졌다. 세상은 리더에게 완벽을 요구한다. 그러나 나는 안다. 완벽한 리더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완벽해지려고 몸부림치는 리더만이 존재할 뿐이다. 나는 그 몸부림 속에서 살아왔다. 끝없는 회의의 새벽에서, 실패 보고서 위에서, 문득 주저앉고 싶었던 그 시간들 속에서 나는 또 다른 결론을 얻었다. 리더는 강한 사람이라는 한 가지 사실을 인정하는데 오래 걸렸다. 부란 소유가 아니라 창조에서 비롯된다는 단순한 진리다. 사람들은 부자를 말할 때 돈의 액수를 떠올린다. 그러나 나는 평생 그 숫자를 바라보지 않았다. 내가 가진 돈보다 내가 만들어낸 가치가 더 중요했다. 돈은 결과였고 가치는 이유였다. 그래서 나는 기업의 확장보다 인간의 확장을 더 중하게 여겼다. 조직 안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가, 그들의 눈빛이 얼마나 살아있는가, 그들의 하루가 얼마나 치열한가. 부는 그들이 만들어내는 결실일 뿐이었다. 나는 종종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곤 했다.
나는 정말 잘 벌고 있는가 아니면 잘 만들고 있는가? 많은 기업들이 외형을 늘리는 데만 집중한다. 그러나 부는 외형이 아니라 방향에서 결정된다. 방향이 틀리면 아무리 빨리 달려도 결국 더 먼 길을 돌아가게 된다. 나는 방향을 잡기 위해 더 많은 시간을 썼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러나 숫자만 보면 결국 숫자의 노예가 된다. 부의 본질은 숫자 바깥에 있다. 무엇을 만들고 어떻게 만들고 왜 만들 것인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기업은 어느 순간 길을 잃는다. 나는 기업이 이익을 내는 것보다 사회에 어떤 흔적을 남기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믿었다. 한 기업이 사회에 끼치는 영향이 곧 그 기업의 품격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성장의 기쁨보다 성장의 책임을 먼저 떠올렸다. 책임 없는 부는 모래 위의 성처럼 쉽게 무너진다. 책임이 있을 때만 부는 단단해진다. 나는 때로는 외롭게, 때로는 고독하게 이 책임을 견뎌야 했다. 어느 누구도 대신 지지 못하는 짐이었다. 그러나 나는 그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고독은 내가 올바른 길에 서 있다는 증거였다. 사람들은 말한다. 부자라면 외롭지 않을 것이라고. 그러나 나는 안다. 진짜 부자는 누구보다 외롭다. 왜냐하면 남들이 보지 않는 것을 먼저 보아야 하고 남들이 듣지 않는 신호를 먼저 들어야 하기 때문이다. 미래는 조용히 다가온다. 그 조용한 미래를 듣기 위해선 혼자가 되는 시간이 필요했다. 나는 그 침묵 속에서 방향을 찾았고 그 방향 속에서 가치를 만들었고 그 가치 속에서 부가 따라왔다. 부는 목적이 아니었다. 부는 내가 걸어온 길의 흔적이었다. 그래서 나는 부자가 되고 싶다는 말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다. 나는 다만 더 나은 것을 만들고 싶었다. 더 단단한 내일을, 더 강한 기업을, 더 깊은 사람을. 그것이 곧 부였다. 나는 오늘도 스스로에게 묻는다. 너는 무엇을 더 만들고 있는가? 그 질문 하나가 나를 다시 앞으로 보내준다. 나는 책임에 대해 오래 생각해왔다. 사람들은 책임을 짐이라고 부른다. 그러나 나는 책임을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높은 형태의 자유라고 믿는다. 책임은 나를 묶지 않았다. 오히려 나를 더 크게 만들었다. 책임을 짊어질 수 있을 때 사람은 비로소 자신의 삶을 선택할 수 있다. 책임을 피하는 사람은 선택도 피한다. 선택을 피하는 사람은 변화도 피한다. 결국 그들은 시간을 흘려보내며 남이 만든 길을 걷는다. 그러나 나는 다른 길을 택했다. 남이 만든 길이 아니라 내가 만든 길을 걸으려 했다. 그것은 언제나 책임을 감당하겠다는 선언이었다. 어느 날 나는 깊은 밤 홀로 서류를 넘기며 깨달았다. 내가 지고 있는 이 책임들은 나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일으켜 세우는 기둥이다. 기업이 커질수록 그 기둥은 더 높아졌다. 내가 견딜 수 있는 고통의 크기도 함께 성장했다. 사람들은 성공의 정점에 서면 편안할 거라 생각한다. 그러나 정점은 따뜻한 장소가 아니다. 정점은 바람이 가장 세게 부는 곳이다. 거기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선 책임이라는 뿌리가 더 깊어야 했다. 나는 많은 순간에서 침묵을 선택했다. 침묵은 비겁함이 아니라 책임 있는 사람만이 사용할 수 있는 언어였다. 감정을 앞세우지 않고 사실을 기반으로 판단해야 했다. 감정의 폭발은 빠른 만족을 주지만 책임의 판단만이 미래를 만든다. 그래서 나는 침묵 속에서 더 많은 것을 들었다. 사람들의 욕심, 두려움, 기대, 가능성, 그 조용한 소리들이 나를 움직였다. 책임을 감당한다는 것은 사실을 감당한다는 것이다. 듣기 싫어도 들어야 하고 보고 싶지 않아도 봐야 한다. 그것을 피하면 리더가 될 수 없다. 나는 삼성의 이름을 걸고 내려야 하는 수많은 판단 앞에서 늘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 선택은 나에게 편한가 아니면 옳은가? 편한 것은 빨리 사라졌다. 옳은 것은 오래 남았다. 그래서 나는 옳음을 선택하려 했다. 그 길은 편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 길만이 조직을 살리고 미래를 지킬 수 있었다. 책임은 고독을 데리고 온다. 그 고독은 때로는 날카롭고 때로는 견디기 어렵다. 그러나 나는 그 고독 속에서 나의 중심을 찾았다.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만이 방향을 잃지 않는다. 나는 책임을 짊어질 때마다 조금씩 더 단단해졌다. 세월이 흐를수록 알게 되었다. 책임은 나를 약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나를 인간답게 만든 유일한 힘이었다. 그리고 나는 오늘도 또 하나의 책임을 향해 조용히 나아간다. 나는 인간의 한계라는 말을 믿지 않는다. 한계란 끝이 아니라 출발점에 붙는 이름일 뿐이다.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며 한계를 만든다. 그러나 나는 실패를 여러 번 겪으면서 오히려 한계가 어떻게 무너지는지를 직접 보았다. 실패는 나를 꺾지 않았다. 실패는 나를 다시 깎아내고 다듬어 더 먼 곳으로 보내는 힘이었다. 그래서 나는 실패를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부끄러운 것은 실패가 아니라 실패를 두려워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삶이었다. 나는 종종 젊은 시절을 떠올린다. 세계가 빠르게 변할 때 나는 늘 뒤처질까 불안했다. 그 불안은 나를 채찍질했고 그 채찍은 결국 나를 멀리 보내주었다. 사람들은 나를 보며 강하다고 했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었다. 나를 강하게 만든 것은 용기가 아니라 두려움을 끌어안는 태도였다. 두려움은 적이 아니다. 두려움은 보이지 않는 방향 표지판이다. 두려움이 생기는 곳에 내가 가야 할 길이 있었다. 나는 늘 스스로에게 물었다. 왜 이것이 두려운가? 두려운 이유를 파고들면 결국 내가 마주해야 할 성장의 문이 있었다. 사람들은 편안함 속에서 안정을 찾으려 한다. 그러나 나는 알았다. 안정은 위장이었고 편안함은 함정이었다. 편안함 속에 오래 머무르면 사람은 무뎌지고 기업은 멈춘다. 나는 편안함에서 벗어나기 위해 의도적으로 스스로를 불편하게 만들었다. 불편함은 나를 깨어있게 했고 깨어있음은 나를 앞서게 했다. 나는 사람들에게 종종 이렇게 말하곤 했다. 위기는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잠들 때 찾아온다. 기업도 마찬가지다. 내부에서 의심이 사라지고 스스로에 대한 질문이 사라지며 비판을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순간 그 조직은 이미 쇠퇴의 길에 들어선 것이다. 나의 역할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것이었다. 질문은 칼날처럼 아팠지만 그 칼날이 조직을 깨웠다. 질문 없는 조직은 성장하지 못한다. 질문하는 리더는 항상 외로운 자리에서 싸워야 한다. 그러나 그 외로움이 기업의 생명을 연장한다. 나는 오늘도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묻는다. 너는 아직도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가? 두려움이 있다면 나는 아직 살아있는 것이다. 나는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 무엇인지 오랫동안 고민해왔다. 돈도 기술도 운도 아니었다. 나를 이 자리까지 끌어올린 힘은 단 하나, 집착이었다. 집착이라는 단어를 사람들은 부정적으로 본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위대한 성과는 언제나 집착에서 태어났다. 천재는 1%의 영감보다 99%의 집착으로 만들어진다는 말을 나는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다. 나는 한번 마음을 정하면 끝까지 파고들었다. 사람들이 포기할 순간에 나는 시작했다. 사람들이 지쳤을 때 나는 더 치열해졌다. 집착은 나를 소모시키는 힘이 아니라 나를 몰입하게 하는 에너지였다. 그러나 이 집착은 방향을 잃으면 독이 되었다. 그래서 나는 늘 스스로에게 물었다. 지금 내가 쏟는 에너지는 옳은 곳을 향하고 있는가? 방향 없는 노력은 소음을 만들 뿐이었다. 나는 그 소음을 경계했다. 기업도 마찬가지다. 잘못된 집착은 조직을 병들게 한다. 성과가 아니라 자존심에 집착하고 혁신이 아니라 과거의 성공에 집착할 때 기업은 서서히 무너진다. 나는 그런 기업들을 수없이 보며 배웠다. 살아남는 기업은 가진 것을 지키는 기업이 아니라 가진 것을 버리고 다시 만들어낼 수 있는 기업이었다. 그래서 나는 늘 말했다. 변하지 않으면 죽는다. 사람들은 때때로 내 말을 과격하다고 했다. 그러나 나는 진실을 돌려 말하지 않았다. 변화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었다. 나는 스스로의 성공에도 집착하지 않았다. 성공은 잠깐 머물다 사라지는 손님이었다. 내가 집착한 것은 성공이 아니라 성장이었다. 성장하는 사람은 다시 일어설 수 있지만 성공만 바라보는 사람은 어느 순간 무너진다. 나는 최고가 되고 싶지 않았다. 다만 어제의 나보다 나은 내가 되고 싶었다. 그 단순한 열망이 곧 집착이 되었고 그 집착이 나를 이끌었다. 나는 성장 없는 하루를 가장 두려워했다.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 날, 아무 질문도 하지 않은 날, 아무 변화도 일으키지 않은 날. 그런 날은 실패보다 더 큰 손실이었다. 나는 오늘도 스스로에게 묻는다. 너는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가? 그 집착이 나를 어디로 데려가고 있는지 그 답이 나의 내일을 결정한다. 나는 세상을 너무 단순하게 믿는 것도 너무 복잡하게 보는 것도 모두 위험하다고 생각했다. 진실은 언제나 그 중간 어딘가에 있었다. 사람들은 세상 탓을 한다. 환경이 나쁘다고, 조건이 부족하다고, 기회가 없다고. 그러나 나는 평생을 살아오며 한 가지를 분명하게 배웠다. 환경은 우리의 시작을 결정할 수는 있어도 우리의 끝을 결정하지는 못한다. 진짜 문제는 환경이 아니라 태도였다. 태도가 바뀌면 환경을 밀어내고 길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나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서 탓의 언어를 들었다. 제가 이렇게 된 건 저 때문이 아닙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팠다. 왜냐하면 탓하는 순간 그 사람은 자신의 힘을 스스로 포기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탓은 달콤하다. 책임을 내려놓게 해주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달콤함은 결국 삶을 조금씩 잠식한다. 나는 어느 날 깨달았다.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들고 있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탓하는 습관이라는 사실을. 탓하는 사람은 자신의 내일까지 남에게 맡긴다. 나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늘 스스로에게 말했다. 환경을 이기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핑계로 삼고 있는 것은 아닌가. 기업도 마찬가지였다. 시장 탓, 정부 탓, 경쟁자 탓을 하는 기업은 결국 생존하지 못했다. 생존하는 기업은 언제나 스스로를 먼저 돌아보았다. 내부의 문제를 마주할 용기가 있는 조직, 고치고 버리고 다시 세울 줄 아는 조직만이 미래를 가질 수 있었다. 나는 실패의 순간마다 환경을 탓하고 싶은 유혹이 없었던 것은 아니다. 그러나 그 유혹을 뿌리칠 때마다 나는 한 걸음 더 강해졌다. 나를 밀어 올린 것은 환경이 아니라 환경을 뚫고 나가려는 의지였다. 사람들이 말한다. 좋은 환경에서 자라면 성공하기 쉽지 않습니까? 물론 도움이 된다. 그러나 좋은 환경은 사람을 나태하게 만들 수도 있다. 나쁜 환경은 사람을 깨닫게 만들기도 한다. 결국 중요한 것은 환경이 아니라 해석이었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무너지고 어떤 사람은 일어선다. 차이는 상황이 아니라 내면의 기준이었다. 나는 어떤 환경에서도 나만의 기준을 잃지 않으려 애썼다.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붙잡기 위해 스스로에게 엄격했다. 세상이 혼탁해질수록 더 명확한 기준이 필요했다. 기준이 없는 사람은 환경에 흔들리고 기준이 있는 사람은 환경을 흔든다. 나는 오늘도 조용히 스스로에게 묻는다. 너는 환경을 이기고 있는가 아니면 환경을 핑계 삼고 있는가? 그 질문 하나가 나를 다시 앞으로 밀어준다. 나는 시간이 인간에게 주는 가장 정직한 교사라고 믿어왔다. 시간 앞에서는 누구도 예외가 없다. 실력도, 명예도, 부도, 심지어 권력조차도 시간이 지나면 그 본 모습을 드러낸다. 그래서 나는 항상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시간이 흘러도 부끄럽지 않을 선택을 하고 있는가? 사람들은 현재만 본다. 지금의 성과, 지금의 박수, 지금의 편안함. 그러나 나는 현재보다 미래를 더 두려워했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나를 규정하고 오늘의 작은 게으름이 내일의 위기를 부른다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매일 같은 질문으로 하루를 시작했다. 어제보다 더 나아졌는가? 이 질문은 나를 숨막히게 했지만 동시에 나를 살게 했다. 사람들은 변화가 힘들다고 말한다. 그러나 나는 변화보다 더 힘든 것이 있다고 믿는다. 변화하지 않는 것이다. 변화하지 않는 삶은 서서히 침몰한다. 소리 없이 가라앉기 때문에 더 무섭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고 아무 문제도 없는 듯 보인다. 그러나 내면에서는 이미 균열이 시작되고 마침내 스스로도 깨닫지 못한 채 무너져 버린다. 나는 그런 기업들을, 그런 사람들을 너무 많이 보았다. 그들은 모두 말했다. 좀 더 버텼으면 됐을 텐데. 그러나 버티는 것은 해결책이 아니었다. 움직여야만 구할 수 있었다. 나는 시간을 적으로 보지 않았다. 시간은 옳은 선택을 하는 사람에게 가장 강력한 편이 되었다. 시간이 내 편이 되기 위해 나는 오늘의 나를 끊임없이 의심해야 했다. 자만은 독이었다. 자만은 천천히 사람을 마비시키고 결국 판단력을 앗아간다. 나는 스스로가 자만에 빠지지 않기 위해 더 많은 질문, 더 깊은 성찰을 스스로에게 요구했다. 질문하는 사람은 살아있고 질문하지 않는 사람은 멈춰 있었다. 나는 멈추지 않기 위해 질문을 선택했다. 또한 나는 시간이 알려준 또 하나의 진실을 알고 있다. 사람의 가치는 오래 볼수록 드러난다는 것이다. 짧은 성과는 기교로 만들 수 있지만 긴 성과는 인격으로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사람을 볼 때 속도가 아닌 방향을 보았다. 화려함이 아니라 깊이를 보았다. 잠시 반짝이는 재능보다 오래 타오르는 집념을 더 믿었다. 기업도 사람도 인생도 결국 시간이라는 거울 앞에 서게 된다. 누구도 그 거울을 피할 수 없다. 그래서 나는 시간이 나를 부끄럽게 만들지 않도록 하루를 쌓고 또 쌓았다. 나는 오늘도 조용히 스스로에게 묻는다. 지금의 선택이 시간을 견딜 수 있는가? 그 질문이 나를 다시 앞으로 내딛게 한다.